오늘은 나만의 인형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예시작품 영상을 보세요.
안녕, 난 귤이야. 안녕, 난 꿀이야. 안녕, 난 탄건이야. 안녕, 난 크림이야. 안녕, 난 만두야. 안녕, 난 달걀이야. 안녕, 난 우유야. 안녕, 난 뽀끈이야. 안녕, 난 미꾸치야. 안녕, 난 여키야.
자, 예시작품 잘 봤나요? 예시작품처럼 흰색 천에 바느질하고 솜을 넣어서 인형을 만들 건데요. 여러분도 인형의 이름도 지어주고 그 이름에 맞는 이야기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에이포 크기 정도의 도화지가 여러분들에게 있죠? 여기다가 아이디어 스케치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만들 인형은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나 꽃, 구름 등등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림의 크기는 지금 에이포 용지 크기에 꽉 차게 그림을 그려주고 너무 복잡한 형태는 피하세요. 형태가 너무 복잡하면 바느질하기도 힘들고 나중에 바느질이 다 끝나고 나면, 어, 천을 뒤집어서 그 안에다가 솜을 넣어야 되는데 그 작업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어, 그림은 최대한 단순화시켜서 그립니다. 자, 저는 토끼 인형을 만들 거예요. 토끼의 형태를 단순하게 그려줍니다. 눈, 코, 입 세부사항은 나중에 천에다가 그릴 거니까, 어, 도화지에다가는 겉에 외곽 형태만을 그려줍니다. 자, 그림을 다 그렸으면 천을 준비해 주세요. 천은 반으로 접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천에 바느질을 다 한 다음에 솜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두 겹의 천을 동시에 바느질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자, 내가 그린 도안을 천 사이에다가 끼워주세요. 천 사이에 끼우고 천을 접어주면 그림이 천 위로 비칠 거예요. 자, 그림이 천 위로 비치면 그 그림을 따라서 연필로 잘 그려주세요.
그림을 천 위에 다 그렸으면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실을 바늘 구멍에다가 잘 끼워주세요. 어, 이제 실 길이는 나의 팔 길이만큼 길게 잡아주세요. 너무 짧으면 실을 여러 번 바꿔야 되니까 불편하고, 너무 길면 바느질 할 때 실이 엉킬 수 있으니까 나의 한쪽 팔 길이만큼 재어주면은 어, 적당할 것 같아요. 실은 두 겹으로 이제 사용을 할 거고 끝에 매듭을 지어줘야 하는데 실의 끝부분 두 가닥을 잡고 왼쪽 검지손가락 위에 한번 감아주세요. 그 다음에 돌돌돌 말아서 매듭을 만드세요. 자, 한번 더 보여주겠습니다. 혹시 이 작업이 힘든 친구들은 그냥 끝 부분을 잡고 어, 두세 번 정도 묶어주세요. 바느질 할 때 실이 음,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천과 고정시켜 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이 좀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실을 두세 번 그냥 묶어주고 작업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천도 준비가 됐고 실도 준비가 됐으면 바느질을 시작을 할 건데, 바느질 시작하기 전에 창구멍의 위치를 표시를 해놔야 돼요. 자, 창구멍은 남겨두고 바느질을 해야 되는데 이 구멍으로 나중에 바느질을 다 하고 나서 어, 이 천을 뒤집어 줘야 돼요. 이 천을 뒤집어 주고, 그리고 뒤집고 나서는 이 구멍을 통해서 솜을 넣어줘야 하니까 창구멍을 남겨두고 바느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구멍의 위치는 어, 내가 그린 그림에서 약간 평평한 부분, 그러니까 너무 복잡한 부분에다가 창구멍을 내면은 나중에 마무리하기가 힘드니까 좀 완만한, 지금 선생님 토끼 옆구리 쪽에다가 구멍을 냈죠. 자, 이런 완만한 그 쪽에다가 구멍을 내놓고 음, 작업을 시작하면 됩니다. 자, 구멍을 내놓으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 부분만 빼놓고 바느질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바느질을 시작을 할 건데 바느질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홈질로 바느질을 할 겁니다. 혹시 박음질을 할 줄 아는 친구들은 박음질로 작업을 하면 더 튼튼하게 인형이 만들어지겠죠. 홈질은 손바느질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바느질인데, 자, 천의 위아래를 바늘로 반복하면서 계속 앞으로 나아가서 어, 바느질 해주면 됩니다. 한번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자, 실과 실의 간격은 촘촘하고 균일하게 작업을 해주고요. 어, 간격은 약 이 밀리미터나 뭐 삼 밀리미터 정도 간격이 되게 작업을 해주세요. 이 실과 실 사이의 간격이 너무 크면 나중에 인형을 뒤집었을 때, 어, 인형이, 인형에 이제 솜도 넣어야 하는데 솜이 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인형이 튼튼하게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실과 실의 간격은 촘촘하게 작업해 주세요. 자, 바느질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실을 너무 잡아당기지 말, 마세요. 실을 잡아당기면 천이 쭈글쭈글해지니까 실을 잡아당기지 말고 천을 평평하게 펴주면서 작업해 주세요. 자, 바느질을 하다 보면 실이 짧아지겠죠? 실이 짧아지면 십 센티미터 정도 남아있을 때 끝매듭을 지어주고 실을 자르고 새로운 실로 바꿔줍니다. 자, 끝매듭 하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자, 끝매듭 할 때는 끝매듭 지을 곳에 바늘을 대고 왼손 엄지손가락을 눌러 잡은 뒤 실을 바늘 끝에 감고, 어, 잡아당겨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 바늘, 바늘을 실을 감아준 다음에 잡아당기면 되겠죠. 자, 끝매듭 지은 바로 옆에 새로 실을 끼운 바늘로 다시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다시 촘촘하게 이제 홈질을 시작하세요. 자, 창구멍 표시한 곳까지 바느질을 촘촘하게 잘 해줍니다.
자, 창구멍 표시한 데까지 바느질이 다 됐으면 천을 평평한 곳에 둬서 어, 잘 펴주세요. 자, 바늘을 너무 잡아당겨서 천이 울퉁불퉁하지 않게 잘 펴주고 끝매듭을 지어줍니다. 끝매듭까지 다 지었으면 이제 천을 잘라주고 뒤집은 다음에 어, 그림을 그리고 솜을 넣는 작업을 할 건데요. 자, 이건 다음 동영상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을 시청해 주세요.